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하루 만에 NETFLIX 전세계 일 위에 오른 K-POP 소재 영화를 소개하는 중국 언론 기사를 소개하고 이 영화를 몰래 보며 열광하는 중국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K-POP을 소재로 한국을 배경으로 소니픽처스가 제작한 K-POP 데몬 헌터스가 하루 만에 전세계 일 위에 올라 전세계 K-POP의 위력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이 이 영화의 성공에 가장 미묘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은 한류가 무서워서 한한령을 내려 K-POP과 K드라마 영화를 막고 있는데 지금도 꾸준히 K 콘텐츠를 몰래 소비하며 한한령 전의 한류 인기는 그대로입니다. 재밌는 것은 얼마 전 중국에서는 중국 애니메이션 너자투가 중국 내 엄청난 흥행으로 전세계 애니메이션 역대 일 위 흥행 기록을 세웠습니다. 고전소설 봉신연의를 기반으로 한 중국 애니메이션 너자투가 장진호를 제치고 역대 중국 영화 흥행 일 위에 올랐습니다. 중국 애니메이션 너자투는 전세계 누적 흥행 수익 백오십육억 위안을 돌파하며 글로벌 박스오피스 역사상 오 위 이름을 올렸다고 중국 현지 언론들도 엄청나게 감격하며 보도했습니다. 중국 박스오피스의 기존 역대 흥행 일 위작은 이천이십일 년 개봉한 한국전쟁을 소재로 한 애국주의 영화 장진호였습니다. 너자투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국 애니메이션들을 제치고 역대 애니메이션 흥행 수익 일 위를 차지했지만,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성공이 글로벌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너자투는 중국 고전소설 속 영웅신을 각색한 판타지 애니메이션으로 주인공의 성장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풍에 힘입어 너자투는 인사이드 아웃 투와 겨울왕국 투를 밀어내고 역대 애니메이션 흥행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인라이트 픽처스와 코코카툰이 배급한 이 영화는 지난 일월 이십구일 중국에서 개방한 이후 십팔억 구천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다만 해외 판매 비중은 일 퍼센트 남짓합니다. 수익의 구십구 퍼센트는 중국 내에서 발생했고 지난해 흥행에 성공했던 할리우드 애니메이션 인사이드 아웃 투가 해외 수익이 육십일 퍼센트였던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하지만 중국 관영 매체인 씨씨티비 방송에서 한 여성 앵커는 동방의 햇빛이 전 세계를 비춥니다. 누군가는 나타 관람이 마음속 국기 개항이고 민족의 각성 부흥이라고 말합니다라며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중국 관객 중 일부는 같은 작품을 여러 차례 보는 N차 관람으로 나타투에 힘을 보탰고 중국 곳곳에서 군인, 공무원, 직장인 등의 나타투 단체 관람도 이어졌습니다. 반면 비슷한 시기 중국에서 개봉한 영화 캡틴 아메리카 포는 흥행에 실패했습니다. 비비씨에 따르면 중국 누리꾼들은 미국의 블록버스터가 중국에서 흥행에 실패한 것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결국 나타투와 캡틴 아메리카 포의 흥행 대결을 중국과 미국의 소프트파워 패권 경쟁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일부 중국인들은 한국 언론의 반응에도 유독 주목하기도 했습니다. 아시아 문화의 주도권을 되찾아야 한다는 속내가 담긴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중국의 세계적 성과는 중국 내 인기만으로 이룩하며 자국이 자랑하는 애니메이션을 전 세계인들은 그다지 관심이 없어 보였다는 것입니다. 결국 문화란 인위적으로 또는 애국심만으로 융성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자유로운 창의력을 바탕으로 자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공통적으로 인정해줘야 진정 세계적 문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한국도 아닌 소니픽처스가 제작한 영화가 문화의 본고장인 미국에서 또 세계 일 위 미국의 글로벌 오티티로 K-POP을 소재로 전 세계 일 위에 올랐다는 것은 이미 K-POP이 전 세계적으로 보편화된 문화가 되었다는 것을 방증합니다. 그런 면에서 중국 언론에서도 이 영화의 성공을 보도하고 있는데 기사의 요지는 중국은 아무리 중국 내에서 성공을 해도 한국 문화처럼 세계가 인정해주지 않는다면 중국 문화는 우물 안 개구리가 될 뿐이라는 지적을 너자투의 흥행 수익의 구십구 퍼센트가 중국 내에서 발생했다는 것을 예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지적은 K-POP 데몬 헌터스를 본 중국인 댓글에도 보여집니다. 다음은 K-POP 데몬 헌터스를 몰래 보며 열광하는 중국 반응입니다. 마치 구십 분짜리 애니메이션 뮤직비디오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오페라 같은 K-POP 삽입곡은 좋았지만 허술한 줄거리는 신조차 감당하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긴 컨셉트 홍보 영상 같았는데 보이밴드의 모습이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스파이더맨은 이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럭저럭 볼만해요. 심심할 때 보면 되죠. 하지만 K-POP 보이그룹이나 걸그룹은 이렇게까지 멋 없을 리가 없고 노래도 이렇게 형편없을 리가 없어요. 이게 바로 미국인들이 생각하는 K-POP과 아시아인에 대한 고정관념이에요. 남자와 여자가 갈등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바보들이죠. 그렇죠. 예고편만 보고 영화를 평가할 순 없잖아요. 그렇죠.
줄거리는 매 순간 예측 가능하고 한국 드라마의 고전적인 사랑 이야기들을 모아놓은 것 같아요. 남녀 주인공의 관계보다 소녀들의 유대감이 더 보고 싶어요. 남자 주인공을 제외한 네 명의 보이밴드 멤버들은 그저 장식품일 뿐인가요? 인간형은 아동복 가게를 털은 것 같아요. 영원히 악마로 살아야 해요. 어쨌든 생각 없이 봐도 재밌고 노래는 좋잖아요. 인상은 사 점 정도입니다. 형식은 참신합니다. 클리셰적인 틀이지만 결말까지 줄거리 전개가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감정에 따라 흘러갑니다. 더 중요한 건 여성 그룹과 남성 그룹이 함께 노래하고 춤추는 형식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노래도 좋고 가사도 더 세심합니다. 한국적인 문화적 요소가 많이 담겨 있습니다. 걸그룹과 보이그룹의 퍼포먼스도 훌륭했고 퍼포먼스 뒤에 숨겨진 스토리도 꽤 흥미로웠습니다. 조만간 중국에도 CPOP 데몬 헌터스 백 퍼센트 나옵니다. 줄거리는 팔 점이지만 자매들이 너무 멋지고 예쁘고 노래도 너무 좋아요. K-pop은 한국 문화 수출품을 많이 뺏어갔어요. 줄거리나 캐릭터 설정은 별로지만 노래는 꽤 좋아요. 제가 너무 과하게 생각하는 건가요? 아니면 유럽과 미국 사람들이 해외 한류를 괴물로 보는 건가요? K-pop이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영화네요. 왠지 너무 배가 아픕니다. 그리고 저는 헌터들이 괴물을 죽이는 걸 보러 왔는데 왜 스토리가 보이그룹과 걸그룹의 사랑 이야기인가요? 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자밴드의 마지막 곡은 꽤 좋았지만 테이크다운이 화면에서 사라지면서 약간 시끄러웠습니다. 노래가 너무 신나서 춤을 추지 않을 수 없었어요. 채셔 고양이처럼 생긴 하얀 호랑이도 너무 귀여웠고 작은 모자를 쓴 새눈 작은 새도 너무 귀여웠어요. 둘 다 아주 조용했고 영화 전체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였어요. 곡 자체는 아주 현대적인 K-POP 분위기이고 정말 좋아요. 김치 문화를 한국 드라마 수준으로 설정하려는 도깨비 판소리, 까마귀 백호는 꽤 흥미로운 설정입니다. 진짜 걸그룹이 찍은 컨셉트 홍보 영상처럼 너무 귀여운 영화예요. 정말 멋지고 남자 그룹 멤버들도 아이돌보다 훨씬 잘생겼어요. K-pop과 귀신 이야기의 좋은 조합. 너자투 전세계 일 위 애니메이션이라고 좋아하지 말자. 이 영화를 보면 정작 한국 문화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
도시에서 수많은 정체불명의 사람이 사라지자 모두가 열광적으로 스타를 쫓고 엔터테인먼트를 소비하는 시대가 계속되었다. 그런데 걸그룹이 구하고 싶어 했던 팬들은 그렇게 중립적인 입장을 취했다. 그들을 구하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 문화적으로 무기, 매드, 비파 같은 요소만 영화에 넣으면 세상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같은 거품 속의 같은 문화라고 생각할 것이다. 각도는 참신하고 노래는 좋고 그림은 아름다운데 줄거리는 단순해요. 아이돌들이 나이 때문에 신격화될 수도 있고요. 젊은 세대가 정말 걱정돼요. 분홍머리 소녀가 레드벨벳의 아이린과 좀 닮은 것 같아요. 중국 문화는 정말 우물 안 개구리를 벗어나야 한다. 중국 내에서만 인기 있는 콘텐츠는 세계에서는 절대 인정받지 못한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중국 댓글 반응을 보면 중국인들이 너자투로 뽕이 차오른 자부심에 찬물을 붓는 느낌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한류의 힘을 느끼게 만드는 콘텐츠가 등장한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 영화가 한국에서 제작되지 않고 미국에서 제작된 것이 우리 문화에 대한 자긍심을 더 느끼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